안녕하세요, 마니아입니다. 오늘은 삼월 칠일이고요. 금요일입니다. 저녁부터 주말 시작인데요. 아쉽지만 플래그십 휴대폰의 정책 추가 내용은 없고요. 다시 축소입니다. 중급 저가 휴대폰의 지원이 축소된다 통보를 받았는데요. 오늘부터 시행되는 건 아니고요. 다음 주부터 아마 십 일부터 시행이 될 거라 예상을 해봅니다. 즉 주말 예약자분들에 한해서만 중급 저가 휴대폰 지원을 해준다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앞전에 한번 말씀을 드렸던 에스케이텔레콤 퀀텀 파이브는요, 통신사 이동하는 조건으로 동일 가격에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요. 재고를 구할 수 있고 지원을 동일하게 해주는 매장이 있다면요, 빠르게 구입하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. 지원을 가장 많이 받을 수 있는 저가 휴대폰, 특히 키즈폰 공일공 신규는요, 솔직히 미친 가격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삼월이기 때문에 지원을 풀고 있다 생각을 하는데요. 오프라인 판매점 기준 공일공 신규로 가입하는 경우 지원을 사십에서 사십오만 원 정도 받을 수 있습니다. 키즈폰이기 때문에요, 키즈 요금제를 적용해 주시면 되는데요. 지원을 사십만 원 이상 받을 수 있기 때문에요. 선택약정으로 개통을 해도요, 할부 원금은 당연히 영 원이고요. 키즈폰은 이십만 원대 후반, 삼십만 원대 초반이기 때문에 당연히 페이백 십에서 이십만 원 정도를 받을 수 있습니다. 공일공 신규에 한해서만 적용해 주는 게 조금 아쉽기는 하지만요, 그래도 지원을 많이 받을 수 있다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. 청소년들이 많이들 사용하는 스타일 폴더 지원을 많이 받을 수 있습니다. 통신사 이동 공일공 신규 조건으로 저렴한데요. 출고 가격이 이십삼만 칠천 원입니다. 지원은 거의 사십만 원 정도. 청소년이 사용하면요, 선택약정으로 할부 원금 영 원, 페이백을 받을 수 있습니다. 키즈폰과 청소년이 사용할 수 있는 스타일 폴더는요, 부가 서비스 가입 의무는 없습니다. 미가입 조건이기 때문에요, 편하게 가입을 하셔도 됩니다. 어르신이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스타일 폴더, 그리고 저가 휴대폰들도 있는데요. 대표적으로 에스케이텔레콤은 갤럭시 와이드 세븐, 케이티는 갤럭시 점프 쓰리, 엘지 유 플러스는 갤럭시 버디 쓰리입니다. 그 외 공통적으로 판매되고 있는 갤럭시 에이 십오, 갤럭시 에이 십육이 있는데요. 통신사별로 통신사 이동 기기 변경 시 할부 원금 영 원, 페이백 십만 원을 넘게 받을 수 있습니다. 이런 혜택들이 십 일 이후부터는 모두 사라진다는 겁니다. 방금 알려드린 내용들은 전부 오프라인 판매점 기준이고요. 휴대폰 성지를 통해 구입을 하시면요, 지원을 조금 더 받을 수 있을 겁니다. 플래그십 휴대폰 지원이 빠진 상태이기 때문에요, 지금은 중급 저가 휴대폰 지원을 많이 받을 수 있을 때 자녀분들, 부모님들, 그리고 중저가 휴대폰을 사용하는 분들에게 더없이 좋은 조건이라 생각을 합니다. 저가 휴대폰에 신용카드 결합, 부가서비스 결합하는 경우는 없을 거니까요. 선택약정 대비 할부원금 영 원에 현금 지급을 얼마 정도 해주는지 해당 내용만 물어보고 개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휴대폰 성지 시세표에는 중급, 저가 휴대폰의 할부 원금을 적어놓지 않는 곳들이 있습니다. 가까운 곳에 성지가 있는데 시세가 없다, 그런 분들은요, 채팅을 해서 가격 문의를 꼭 해보시고 방문을 하시기 바랍니다. 저가 휴대폰들은요, 재고를 많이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요, 조건만 맞으면 바로 개통이 될 겁니다. 내일 정책 변동이 있을 수 있으니까요, 플래그십 휴대폰을 구입하셔야 하는 분들은요, 성지 카페에서 가격 비교를 꾸준히 해보시기 바랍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 영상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